어차피 저기 뭐야, 박 밑동질.
수강료 육만 원, 시험비 오만 오천 원. 이천십구 시즌 일 호기님.
니 차단 개새끼야. <laughs> 씨발. 아씨! 야! 너 차단이야, 이 개새끼야. 나 쏘지마. 야, 차단이야, 이 개새끼야. <laughs> 아, 이제 그만해! 그만해! 씨! 자, 성클 다 보여드리는 건데.
형, 이 음성 녹음이 말이야.
어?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.
뭔지 궁금하지? 그럼 이어폰을 껴.
근데 손이 많이 가요, 정말.
근데 넌 안 낄 거야. 왠지 알아? 지금 사냥에 집중하느라 이걸 못 볼 거거든.
내가, 내가 컨트롤 하는 거에 비해.
자, 여러분 그냥 채팅창에다 키키키키 도배해주세요.
리찌의 민규 쉽게 공갑습니다. 야 윷놀이 내기할래
그럼 말구 형 지금
야, 윷놀이 내기할래.
람선이랑 세 명에서 팔선 쏘기.
궁금해할 거거든요.
남전이랑 팔선 쏘라고? 그 개, 그, 뭐야. 뭐라 했어?
하고 했는데.
뭐라고 했어? 아, 잠깐만. 내가 받아, 내가 봐야겠어. 내가 지금 핸드폰 틀어서 뭐라는지 말해, 말해야겠어.
자, 여러분 그냥 채팅창에다 키키키키 도배해주세요. 그럼 말구 형 지금 궁금해할 거거든요.
아까 전건 뭐야?
형, 이 음성 녹음이 말이야. 뭔지 궁금하지? 그럼 이어폰을 껴. 근데 넌 안 낄 거야. 왠지 알아? 지금 사냥에 집중하느라 이걸 못 볼 거거든.
힝, 속았지? 야, 장르 대단하구나. 유튜브에다 운동하는 거 올랐다고? 유튜브에 말고 운동하는 개웃기다고? 그게 뭐야? 몰라, 나. 나 안 올렸는데? 뭐야, 이거? 거상 BJ 광말구 치니까 나오는데? 비, 거상 BJ 광말구. 이거 진짜 난데? 잠깐만. 뭔 미친. 오, 가슴 튀어나온 거 봐. 운동 좀 했는데. 그러니까 덤벨 있잖아. 그러니까 이게 오해예요. 그러니까 내가 이게 몸 풀라고, 몸 풀라고 이거 지금 한 거야. 몸 풀라고. 어. 무거워서 그런 거 절대 아니야. 몸 풀라 그런 거야. 무거워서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. 갸스끼네요. 여러분들 이거 거상 어제 봤어? 우리 그 열혈 팬분들 중에 그 삐동 형님이라고 계시는데 이 형님이 그 패배 부문에서 일 등을 했대. 패배. 전투에서 뒤져서 나가는 게 패배거든? 아, 패배 부문에서 가장 많은 돈을 전투로, 전투 패배로 잃은 거상 이용자님이래. 얼마를 잃었길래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? 일 등 별거 아니야. 그냥 존나 뒤지면 돼요. 얼마 잃었는데 형님? 대충. 기억 안 난다고? 아, 너무 궁금하네. 형님 소감 한번 하시죠 형님. 어, 나 등록했다고? 형님 패배 부문은 등록하셨어요? 원공아 쌀구야 너도 일 등 할 수 있어. 와! <laughs> 야, 아, 이 형이 진짜네? 이거 말투 맞아. 이 형님 저한테 맨날 원공이라 부르거든? <laughs> 키 존나 땅딸보냐.
말구의 센스 오개 반갑습니다.
<laughs>
그래 맞네 너 키 몇이냐?
쳤을까, 쉬어, 쳤을까, 쳤을까, 쉬어, 쳤을까. 야, 키 존나 땅딸보냐, 이 새끼.
말구의 센스 오개 반갑습니다.
음,
반바지만 한 놈이.
반바지는 아니에요. 까긴 깔 겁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들. 아, 나 진짜 오늘 진짜 개오바야, 진짜. 나 오늘 운전면허 시험 본다 했지. 여동생이랑 같이 본다 했잖아요. 여동생은 붙었고요. 씨발, 저 떨어졌어요. 예. 응, 뿌꾸뿌꾸, 끼유. 아, 진짜 리얼 팩트. 진짜 구라 안 치고. 아, 짜증나. 내가 걸린 코스가 B 코스인데 A 코스로 갔어. 개 빡대 같은 새끼가 나. 아, 진짜. 이게요, 좀 착각을 했었어요, 제가. 그러니까 분명 코스는 A 코스예요. 여동생이 A 코스고 제가 B 코스 걸렸어요. 랜덤이야, 코스가. 근데 와, 나 진짜 나 거짓말 안 치고 오 분도 못 탔어.
사이오사십일 오개 반갑습니다.
진짜로.
여동생이 운전하는 차에 말구
아! 그냥 딱 운전하는데 원래 직진을 해야 되는데 오른쪽 깜빡이를 켜고 내 오른쪽으로 들어갔어. 들어가자마자 감독관이 뭐 하세요? 직진해야죠. 이거 이거 코스 이탈이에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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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자, 오른쪽으로 세워요. 예, 저, 어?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예. 하... 다음 시험, 와, 얼마인 줄 알아? 다음 또 시험 보려면 오만 오천 원 내래. 와. 아니, 근데 나도 좀 바보 멍청했던 게, 진짜 바보 같았던 게, 방송이 나와. 코스를 못 외웠어. 그러니까 물론 코스 외운 게 물론, 물론 무조건 좋아. 근데 내가, 내가 코스를 내가 봤어, 중간에. 근데 내가 그거를 착각했어. 앞에 동생 하는 거 보고, 그 다음에 내가 내 차례였어. 근데 이제 전혜진이 코스랑 똑같이 간 거야, 내가. 나는 직진 코스였는데. 여- 그리고 방송도 나와. 어? 방송도 나온단 말이야. 오백 미터 앞 직진입니다. 아니, 우회전입니다.
말고야 미안하는. 근데 제가 빡대가리인가요?
아이, 여동생보다 당연히 이게 지금
이번엔 이길
제가 이겨요. 아, 제가 요번에 결과 한번 말씀드릴게요.
예언한 거야, 매드리 형님이. 여기 도네 글 보면 형님들 저 또 떨어졌어요.
만약에 저는 실기랑 그러면
어쩌죠. 동생은 붙었는데 이번이 두 번째인데 이번엔 붙겠죠.
제가 이겨요.
제가 다음 주 수요일에 두 번째 시험이거든요.
아니, 이긴다고 표현하기는 좀 이상한데?
내가 저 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 봐봐.
제가 더 빨리 붙을 거예요.
어.
넌 진짜 앞차 브레이크 등도 못 떼서 접촉사고 낼 것 같아.
말구의 센스 오개 반갑습니다.
나 진짜 나 할 땐 잘했어, 진짜로. 할 때는 잘했어. 선생님이 칭찬해줬어. 인생은 결과야 말고야. 예, 알겠습니다. 예. 그지? 예.
이종 한 번에 합격 못하는 건 좀.
이게 도네를 원래 안 하시는 분인데 이종 한 분에 안 붙었다고 이렇게 돈에 쏘시는 거면은 응, 뿌꾸뿌꾸.
어? 여기 코스 아니에요? 어?
직업상담사 시험도 떨어지고 한 번에 붙는 시험이 없다. 야, 필기 붙었어, 이씨, 개새끼야. 어? 기능이랑 필기 다 붙었어, 한 번에.
진짜 경고하는데 넌 핸들은 자전거 핸들도 잡지 마라.
끝.
야, 나 할 말 하고 가자. 야, 광말구 비키니야. 광말구 비키니 기원아. 미안한데, 내가 이천, 이천십육 년도부터, 어? 역류성 식도염 걸릴 때부터 내가 자전거를 내가 이 년 정도를 탔어, 이 개새끼야. 내가 발바닥에 발이 안 닿아서 내가 넘어진 적은 있어도 운전하다가 넘어진 적은 없어, 이 개 미친놈아. 이 개새.
자전거 이 년 타셨다고요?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.
아, 진짜 잠깐만. 아, 나 진짜 웃으면서 방송 진행이 안 돼. 이게 이런 거 다 웃으면서 해야 되잖아, 그지? 진지하게 생각 안 하고 왔잖아. 어, 근데 <laughs>
시험비 한 육만 원 하던데 보태써라. 임마 두 번째엔 붙어야지.
시험비 육만 원 아니야, 이 개새끼야.
칠.
오, 오만 오천 원이야! 나, <laughs> 나 진짜 오늘 떨어지자마자 여동생한테 뭐라 말한 줄 알아? 혜진아, 오빠 방송에서 어떻게 말하냐? 야, 너가 묻고 내가 떨어졌다면 어떻게 하냐? 이래, 이랬, 이랬어. 별거 없잖아. 왜 그런 거 걱정하냐고? 아니, 만약에 또 떨어지면 어떡해? 어차피 저기 뭐야, 밖에 잘 안 나가서 운전 안 할 거야, 질. 니똥 질.
수강료 육만 원, 시험비 오만 오천 원, 이천십구 시즌 일로 호깅임?
니 차단 개새끼야. <laughs> 씨발. 아씨! 야! 너 차단이야, 이 개새끼야. 나 쏘지 마. 너, 이 씨. 야, 차단이야, 이 개새끼야. <laughs> 아, 이제 그만해! 그만해! 씨! 아, 나 왜 이걸로 왜 화가 나는 거야, 진짜. 아, 나도 멍청한 놈인가? 아, 아니야. 야, 이걸로 왜 멘탈이 나가? 아, 나 진짜. 아, 이걸로 멘탈이 왜 나가는데. 아, 나도 내가 봐도 내가 짜증나네. 아, 진짜.
삐동, 쉽게 공갑 면허는.
<laughs> 아, 진짜 미치겠다, 진짜. 아, 왜 이러지?
진짜 오랜만에 와서 갈구니까 너무 재밌네.
기훈아. 기훈아, 너 기회 많아.
말구에 한 이십만 원 준비해서 계속 봐. 그럼 붙을 거야. 부족하려나.